皆さんこんにちは。 람제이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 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아무리 뭐뭐 해도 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 해도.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 해도. いくら何々ても는 어떠한 것을 많이 해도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 라는 표현을 할 때 사용합니다. 그럼 품사별로 접속 방법을 알아볼까요? 명사, 명사 플러스 ても. 彼女, 여자친구. いくら彼女でも 아무리 여자친구라도. な형용사, 나 형용사 단어 끝에 다를 삭제하고 플러스 ても. 好きだ, 좋아하다. いくら好きでも 아무리 좋아해도. 이 형용사, 이 형용사 끝에 이를 삭제하고 くて 플러스 も. 暑い, 덥다. いくら暑くても 아무리 더워도. 동사, 동사 태형 플러스 も. 逃げる, 도망치다. いくら逃げても 아무리 도망쳐도. 네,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쇼츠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暑い, 덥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暑くても食欲は減らない. 아무리 더워도 식욕은 줄지 않는다. 探す, 찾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探しても見つからないよ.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어. 飲む, 마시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飲んでも酔わない. 아무리 마셔도 취하지 않는다. 逃げる, 도망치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逃げても無駄だ. 아무리 도망쳐도 소용없어.
走る 달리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走っても痩せない. 아무리 달려도 살이 빠지지 않는다. 頑張る 힘내다, 열심히 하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頑張っても無駄ですよ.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어요. 寝る 자다. いくら何々ても 아무리 뭐뭐해도. いくら寝ても眠い. 아무리 자도 졸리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